안녕하세요. 장사하나요? 몇 시까지 하죠? 네? 아, 알겠습니다. 구석에 앉아야지. 짠! 공깃밥 밑에 벌레. 어머, 진짜네? 홀리 쉣, 어떻게 보셨어요? 눈 뒤지게 좋네? 야, 나는 장난인 줄 알고 뭐야 그런 거 없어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벌레가 있네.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보통 저 정도면 안 보이거든. 여기, 여기 막 벌레 같은 거는. 와, 씨, 바로 잡았어요. 와, 감사합니다. 진짜 모를 뻔했어. 나한테 있어서 소중했던 사람들은 웬만해서는 다 기억하는 것 같아. 나는 우리 열혈 팬들 전부 다가 언제 어떻게 팬가입을 했는지가 기억나요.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전부 다가 기억나. 내가 꼽히는 게 있으면 기억을 많이 해. 그래갖고 내가 이게 방송하면서 멘탈이 두 배로, 두 배로 나가는 게, 제가 멘탈을 하면서 멘탈이 두 배로 나가는 게, 저는 이제 팬가입한 걸 떠나갖고 악플 같은 것도 한번 꼽히면은 그게 진짜로 나, 난 지금 일 년 전에 들은 악플도 지금까지도 기억에 꼽혀요. 이게 계속 기억에 남는 거야. 그래갖고 제가 멘탈이 더 많이 터지는 거예요. 제가 멘탈이 두 배로 터지는 이유가 그거야. 왜냐면 하나하나 다 기억이 세세하게 나니까. 에이비형? 저는 그런 이제 혈액형 같은 공상과학을 믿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책 읽는 방송을 했던 게 그때 당시엔 교정을 안 하고 있을 때라갖고 그때는 발음이 좀 괜찮았어요. 그때는 발음이 좀 멀쩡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약간 이빨도 없고 하니까 새는 소리가 많이 나. 지금은 이빨이 없잖아요. 그래갖고 책 읽으면 새는 소리가 많이 나요. 많이 나요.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정말 간단한 문장을 읽어도 음... 이빨이 왜 없니? 뽑았으니까 없지. 이런 거 있잖아. 고통스러운 슬픔으로 가슴에 상처를 입고 슬픔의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음악은 은빛 화음으로 빠르게 치유의 손길을 내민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이 발음이 지금 다 샜잖아. 지금 말하면서 발음이 다 샜잖아요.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, 님들? 와, 무서워. 밖에 완전 건달같이 생긴 사람들 봐. 완전 벌레같이 생긴 사람들. 빨리 가야지.
완전, 완전 무서워, 완전. 안녕하세요. 무서워. <laughs> 인사했어. 더 무서워.
비제이입니까?
누구세요?
비제이입니까?
조폭이에요?
예?
깡패예요? 왜 말 거세요? 무서워요. 말 걸지 마세요. 아, 완전 짱 무서워. 말 걸었어. 너무 무서워. 아이씨. 무서워. 씨. 말 걸지 마. 무서워.
비제이입니까?
누구신데요?
예?
아, 잠시만요. 양팔 문신 너무 무서워요. 조폭이에요?
카페입니다.
와, 완전 짱 무서워, 진짜. 와, 대구, 대구, 대구 깡패 너무 무서워. 아씨, 진짜 완전 무섭네, 진짜로. 아, 님들 아까 대구 깡패 있으면 혼내준다면서요. 왜 런치라 그래요? 아씨, 이 사람들도 완전 진짜 너무하네. 근데 나한테 그렇게 협박을 했어?
협박 안 했어요, 저는.
했잖아.
언제요?
네가 문신 까고 막 이렇게 위협적으로 다가왔잖아.
아니, 원래 깔려 있었다니까.
야, 잘못했어, 안 했어?
잘못했어요.
대한이한테 이런다.
잘못했어요.